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 오늘 보시면, 시장 보시면은 그래도 조금 안도의 흐름을 안도감을 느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지난주는 사실상 굉장히 좀 어려운 시장이었고, 그죠? 어려운 시장이었고, 그 다음에 이번 주도 뭐 사실상 내가 들고 있는 주식이 아직까지는 많이 안 올랐을 가능성도 있는 거고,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건 사람 심리가 최악의 어떤 상황까지 가려고 하다가 턴을 하면 그나마 좀 다행이다, 이제 이런 거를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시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시장에서 항상 여러분들 뭐냐면 주도주. 그러니까 주도주란 표현이 딱 두 가지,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는 뭐 시장을 이끄는 이제 그런 업종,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요. 또 이제 한 가지는 시장에서 가장 좀 탄력이 좋은 것들이 있죠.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주도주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코스피가 현재 지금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박스권 하단, 결국에는 박스권이 지지를 했죠. 이때는 마치 박스권이 깨질 것처럼 흘러가서 굉장히 우려감이 컸었던 분들도 많이 계셨을 텐데 결국에는 어떻게 지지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트렌드라는 게, 추세라는 게 여러분들 이렇게 확인이 돼요. 그러면 이제 다시 고점까지 갈 거냐, 여기서 올라가다 꼬꾸라질 거냐, 이게 이 차이들이 있어요. 그럼 올라가다 꼬꾸라지면은 그건 좋은 그림은 아니겠지, 그죠? 올라가다 꼬꾸라지면은 왜? 저항까지도 못 가고 다시 밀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고점이 낮아지면 안 좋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잖아요. 요렇게. 그러면 만약에 중간에 꼬꾸라져 버리면 어떻게? 또 빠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럼 그때는 뭐 요렇게 밀릴 가능성이 있는 거지, 크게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세를 볼 때는 저점이 높아진다가 어떻게 상승 추세가 되는 거고, 고점이 낮아진다가 하락 추세가 이제 되는 건데, 그 추세를 확인하기까지 아직까지는 진행 과정이다. 그럼 여기서 지금 현재 3100은 좀 넘어가 줘야 돼요. 그게 향후 추세에 있어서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아직은 모르죠. 아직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마감된 수급으로 봤을 때는 추가 반등이 높다. 그럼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시장이 여러분들 여기서 뭐예요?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어떤 것들이 그러면 탄력적이냐, 이제 이 부분들이 핵심이거든. 근데 이제 구간 구간마다 달라. 이때는 뭐 IT였죠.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갈 때 IT 거의 못 가요, 지금 사실. 아직은. IT는 언제? 박스권 뚫을 때 IT가 아마 역할을 제대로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구간 구간마다 지수는 오를 때 주도주가 다른 거지. 이 부분들이 이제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보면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창투사들이 굉장히 좀 많이 갔습니다. 그죠? 창투사들이 굉장히 좀 많이 올랐어요. 창투사들. 그러니까 창업투자회사라는 거에 어떤 그 특징적인 부분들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매매했던 게 뭐 컴퍼니 K라든지 오늘 이제 차익 실현한 종목들이죠. 이거 같은 경우도 이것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컴퍼니 K 같은 경우는 오늘 사인 드려서, 근데 이제 우리가 팔고 나서 조금 더 올라갔고 오늘 상한가 안착을 했는데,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컴퍼니 K 35% 그죠? 상승이 나오고 우리가 또 이제 차익 실현을 좀 잘했습니다. 그다음 보시다시피 37%, 그 다음에 지금 뭐 41%, 뭐 80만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뭐 40만원, 28%, 그죠? 컴퍼니 K 28%, 40만원 이런 식으로 컴퍼니 K 이렇게 좀 차익 실현이 됐다. 컴퍼니 K 뭐 39%. 그래서 일단은 리딩대로 맞춰주셨으면 한 35에서 40% 정도 수익을 보셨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전략 종목 같은 경우로도 이제 제시해드렸고, 그 다음에 뭐 TS 인베스트 같은 경우도 3월달에 들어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올려치잖아요. 근데 이제 얘는 뭐 대장의 역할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오히려 이제 아주라든가, 그 다음에 지금 오늘 뭐 대장이 된 컴퍼니 K, 그 다음에 기존의 뭐 DSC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좀 탄력이 좋았는데, 그래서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창투사들이 왜 흐름이 좋은지 구조적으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금 대주고 처음에 이제 우리가 뭐 벤처기업들 있죠. 기술력은 있는데 자금이 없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데들을 이제 투자를 하고 지분을 받아. 투자를 하고 지분을 받는데 그게 뭐 바이오일 수도 있고 AI 기업일 수도 있고 반도체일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컨텐츠 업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근데 걔네들이 잘 돼가지고 나중에 상장을 했어. 그러면 그게 지분 가치로 어떻게 뻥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제 쿠팡 관련주 해갖고 뭐 삼성출판사 아니면 뭐 동방, 뭐 다날 이런 것도 올라가지만, 기본적으로 뭔가 여러 가지의 어떤 씨앗을 많이 뿌려놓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한 거지. 근데 이제 특징적으로 전체적으로 어떤 그러한 씨앗을 뿌려두는 사업 포트폴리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금은 있는데, 그러니까 돈은 많은데 이거를 마땅한 투자처가 없어. 이제 그럴 때 이제 지분 받고 어떻게 자금 지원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기본적인 어떤 창투사 역할인 거죠. 이제 그 부분들. 근데 이제 그게 중간중간에 대박 종목, 대박 기업이 나오다 보니까 그게 뭐가 생겨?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직까지 상장 안 한 것 중에 뭐 리디북스 있고 뭐 직방 있을 거고 또 굉장히 좀 많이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어떤 바이오 섹터들. 그래서 여러분들 막 검색 한번 사이트 홈페이지 들어가서 검색 한번 해보시면 지난 거가 사실 많긴 많은데, 그래서 검색 되게 중요하고 분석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컴퍼니 K 같은 경우도 우리가 오늘 차익 실현했고, 그다음에 전략 종목으로도 지금 TS 인베스트 요것도 지금 매매해갖고 등록하신 분들은 수익을 잘 보셨겠지만, 이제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해요. 그럼 창투사들에 대한 어떤 기대감은 당분간은 조금 더, 그러니까 항상 창투사는 시장이 좋을 때 이런 기대감이 생기고 IPO, 기업들의 상장이 활발해질 때 기대감이 더 생기는 거죠. 왜? 그 창투사들이 지분 투자했는데 어떤 종목이 뻥 터졌어. 대박 났어. 대박 났어. 그러면은 걔네들한테 뭐가? 기대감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요즘에 여러분들 기대감이 어떻게 생기냐면 실질적으로 쿠팡이 뭐 나스닥에 상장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나스닥에 이제 상장을 할 것 같은 애들이 기대감이 생기는 거지. 그게 뭐 요즘 보니까 뭐 마켓컬리나, 그지? 아니면 삼성출판사나 뭐 쿠팡이 상장했다고 걔네들이 상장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하지만 테마의 흐름이라는 게 항상 뭐 어떤 키워드가 만들어지면 그것과 관련돼 있는 아니면 그런 걸 이제 시도하는 섹터들, 그러니까 종목들이 기대감이 생겨요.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마스크, 그지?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이제 처음에 확산됐을 때는 마스크. 그럼 제가 그때 사장이었으면 마스크 공장 그때 아마 바로 차렸을걸? 그러면 뭐예요? 사업 추가에 마스크. 그럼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이제 그런 식으로. 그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가 하나가 기대감이 생기면 연쇄적으로 그런 것들을 돌려가면서 뭐예요? 순환시킨단 말이에요. 뭐가? 세력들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진짜 기업이 좋아서일 수도 있지만 내가 주가 띄우고 상대방한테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예요. 기본적으로. 그걸 잊지 마세요. 근데 개인들은 뉴스 보고 막 포장지가 그럴듯하게 막 포장해갖고 주가 올라가잖아. 그럼 진짜 좋은 줄 알고 따라붙어. 진짜 좋은 것도 있겠지. 근데 진짜 좋아도 여러분들이 그런 뉴스 나오고 급등해 있을 때는 먹을 게 별로 없어요. 뭐 삼성전자 같이. 아시겠어요? 개인들이 제일 많이 산 자리가 이 자리잖아요. 지금. 오케이? 제일 많이 산 자리. 일시적으로. 그죠? 단기적인 금액으로 제일 많이 들어온 자리 이 자리. 그러니까 절대 이 자리까지는 뭐예요? 쉽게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드려질 수는 있겠지. 터치날 수 있는데 이 자리가 쉽게 넘어갈 거냐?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개인들은 이제 그런 구분들이 잘 안 되니까 결국에는 경험을 통하거나 아니면 계속적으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지? 근데 이제 창투사들의 어떤 상승 이유는 결국에는 많은 씨앗을 뿌려놨기 때문에 그 씨앗 중에 하나가 이제 대박이 났어요. 그러면 대박이 났기 때문에 거의 유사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같은 업종의 기대감이 큰 거지. 왜? 창투사들은 보통 그렇게 뭐 펀드를 많이 만들어서 이제 투자를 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컴퍼니 K 얼마, 우리기술투자 얼마, 그 다음에 뭐 에이티넘 대성창투 얼마 모아갖고 얘네한테 지급을 해주면 거기서 뭘 받아? 지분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걔네들이 그 어떤 IPO를 해갖고 상장을 했을 때는 당연히 그 투자를 한 애들이 다 이득을 보겠지. 그죠? 근데 이제 모든 투자가 다 성공하는 건 아니겠지만 대부분 중간중간에, 아까 그 중간중간에 뭔가 이제 대박이 나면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손실이 상쇄하고도 남지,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다. 이제 그 이야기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아직까지는 끝났다고 보긴 좀 어렵고, 아직까지는 끝났다고 보긴 좀 어렵고, 조금 더 이게 연장될 가능성이 높아요. 연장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결국에는 그러니까 순번이라는 게 있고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도 DSC 같은 경우 한 차례 오르고 급락 나오고 다시 올라가는, 그지? 그 다음에 지금 뭐 아주캐피탈이라든지 미래에셋 벤처 이런 것들처럼 얘는 이제 계단식으로 이제 꾸준하게 올라가죠. 근데 얘는 또 시간에 올라갔더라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런 창투사 관련돼 있는 게 DPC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아직 한 방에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옛날에는 대장이 올라가고 대장이 꼬꾸라지면 다 같이 꼬꾸라지는 흐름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대장 한번 해먹잖아. 대장이 중간에 바뀌어요. 대장이 바뀌고 옛날에 또 후발주자였던 게 대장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올린 다음에 어떻게 한 방에 죽여버리는 그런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테마가. 예. 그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 근데 지금 보면 이제 DPC 같은 경우는 방탄소년단 여러분들 관련 테마주를 많이들 알고 계시죠. BTS 수혜주를 알고 계신데, DPC가 갖고 있는 이제 자회사 중에 스틱인베스트라고 있습니다. 스틱인베스트가 지분이 이제 100%고 작년 이익이 한 70억 정도 돼요. 그래서 이것도 그러면 뭔데? 이것도 뭐야? 당연히 관련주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자리에서 딱 걸리잖아. 그럼 얘는 이만큼이 뭐? 이만큼이 박스예요. 이만큼이 박스라고. 그럼 여기서 지금 매도가 심화됐던 요 음봉 자리를 이제 터치했다가 어떻게 해? 밑에서 꼬꾸라졌는데 그 큰 박스 안에 뭐가? 작은 박스가 들어있는 케이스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그럼 DPC는 방탄 관련주가 아니라 지금은 그 스틱인베스트 때문에 뭐 창투사 관련주로도 엮일 수 있다라는 거지. 예. 오케이? 그러면서 3일 급등 이후에 오늘 음봉으로 쉬는데 음봉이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십자죠. 그지? 십자형이야. 그럼 십자형이면 다음날 십자형이 또 나오면 그때는 뭐? 또 매수 타임이에요. 근데 내일 바로 양봉 붙이면서 띄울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전고점이 뚫릴지 말지는 아직은 몰라요. 하지만 지금 12,450원에 오늘 끝났는데 전고점 13,600원, 13,500원까지만 가도 1,000원의 차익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사실 박스거든. 박스권은 무조건 잘 봐야 되니까. 그럼 여기까지만 가도 이득이고, 내지는 뚫려버리면 어떻게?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지. DPC 같은 경우.
그래서 컴퍼니 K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매도하긴 했지만 괜찮아요. 많이 먹었어. 아까 그 수익률 보셨잖아요. 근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급등 이후에 얘도 지금 아직 뚫은 건 아니지만 서서히 뚫을 준비를 하는 거지. 보시다시피 거래 터지고 거래량이 서서히 줄어드는데 뭐가 만들어져요? 십자형 캔들이 점점 점점 생기잖아. 그지? 그러면서 이게 지금 어떻게 뚫릴 자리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그죠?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저께 급등, 그 다음에 오늘 상한가. 그럼 오늘 상가으니 내일 한 번 더 여기 시도 나오겠네. 13,000원에서 어디? 14,000원 라인까지. 그래서 지금 보면은 테마가 유지가 된다면 그 테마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순환, 종목들이 이제 순환하는 게 이제 중요한 건데, DPC는 좀 제가 볼 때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한 방 좀 남아 있는 것 같고, 짧으면 전고점 조금 길게 가면은 어디 한번 뚫어내는 흐름도 연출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15,000원에서 16,000원 라인까지도 열려 있지 않을까, 이제 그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린드먼 같은 경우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린드먼도 지금 현재로서는 크게 추세가 없죠. 근데 이제 최근에 어떻게 탄력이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지. 왜 그러냐면 지금 뭐 재성창투도 그렇고 에이티넘도 그렇고 그 전부터 추세가 좋았던 종목이 아니에요. 차트가 더럽잖아 사실. 그죠? 아주 아이비가 오히려 좀 깔끔한 케이스지. 급등, 횡보, 급등 이런 식으로. 오히려 너무 깔끔해서 조금 의심하게 되는 그런 차트거든요. 근데 이제 대성 같은 경우는 보시면 차트가 되게 더러워요. 뚫린 게 요 두 번이에요. 급등 이후에 또 급락 맞죠. 근데 결국에는 전체적인 어떤 그림은 흐름 자체는 뭐냐면 아직까지는 창투사에 대한 기대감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에요. 갖고 있는 투자한 기업들이 추가적으로 IPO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기대감은 살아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그러면 먼저 간 애들은 이제 비싸졌으면 뒤에 이제 따라갈 수 있는 애들은 올라갈 수 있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 근데 그런 것들이 결국엔 세력들이 어떻게 돌아가면서 주가를 띄우는 상황들이 최근에 이제 만들어지더라라는 거지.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린드먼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그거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TS 인베스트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TS 인베스트가 근데 이제 조금 애매한 부분은 뭐냐면 뚫어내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뚫을 때 되게 강하게 뚫어야 되는데 어제 윗꼬리 달았으면 오늘 그냥 뭐 상을 말든지 아니면 15% 이상 뭐 갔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애들은 한번 조정이 다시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음봉이 나오는 흐름들이 연출되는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 4,300원에서 250원까지는 지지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한 번 더 시도를 했다가 빠지더라도 빠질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다소 애매한데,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다소 좀 애매한데, 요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 정도면은, 그러니까 오늘 종가부터 요 자리까지는 일단 1차적으로 매수 자리이고, 그 다음에 고점 라인 여기서 아니면 5,000원에서 그 이상. 여기서 이제 매수가 얼마나 들어올지는 우리가 아직은 알 수 없어요. 근데 TS인베스트도 실적 굉장히 좀 잘 나왔고 어떤 재료가 좀 있는 부분이 있다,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더 보시면 KTB 투자증권이거든. KTB 투자증권은 KTB 네트웍스 뉴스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회사가 이제 상장 모멘텀이 있거든요. 2월 16일 요때 이제 급등했을 때 그게 이제 부각이 됐었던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나오잖아. 1세대 벤처캐피탈, KTB 네트워크, IPO 추진, 연내 코스닥 상장 목표. 그죠? 그러면 자회사가 IPO 추진하는 것 자체도 KTB 투자증권 입장에선 좋은 건데, 중요한 건 자회사 KTB 네트워크가 어떻게 돼요? 창투사들 같이 탄력을 받으면 결국에는 뭐 얘한테도 기대감이 생기겠지. 그죠? 이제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다른 것들은 조금 많이 올랐고 뭐 더 가면은 뭐 그것야 뭐 세력 마음인 건데, 지금 뭐 린드머니나 TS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DPC라든지 KTB 투자증권은 오히려 이제 또 새롭게 움직여서 엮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섹터다라고 좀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리가 좀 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 장비, 메모리, 그러니까 같은 장비, 메모리, 그러니까 모든 테마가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세력들이 결국에는 자기들이 해먹기 위해 주가를 땡기기 때문에 그런 건데, 첫 번째로 급등을 하잖아요. 그 후발주자가 또 올라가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뭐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떤 테마가 살아있으면 돌아가면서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은 테마가 살아있을 것인가. 그러면 이제 후발주자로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잘 바닥을 만들어가고 있는가. 그게 핵심이거든. 이제 그게 여러분들 좀 중요한 거니까 그 부분 좀 잘 보세요. 앞으로 이제 테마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른 것들은 좀 많이 올라왔으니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이 부분이 있고 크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탄력을 받으면 또 단기적으로 우리가 또 좋은 어떤 성과물을 낼 수 있는 이제 그 위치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좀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후속주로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결국 지금 보면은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 봐봐요. 드라마, OTT 수혜주죠. 많이 올랐어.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뉴, 그지? 에이스토리랑 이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에이스토리는 이제 11월부터 시작을 했지, 어찌 보면 그 전부터예요. 근데 이제 뉴 같은 경우는 어때? 12월 말에 시작을 했어요.
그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뭐 펜엔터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돼 있어? 12월 초. 에이스토리랑 비슷하네. 근데 얘네 이제 그 전에도 움직이긴 했어요. 근데 눈 확실하게 뒤에 시작됐다라는 게 보이시죠? 근데 키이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때요? 그 전에 올라갔다가 급락했다가, 그지? 1월 달에 급등하죠. 그러니까 후발주자가 무서운 게 뭐냐면, 키이스트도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전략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요것도 이제 분할 매수 잘 되신 분들은 오히려 급등 나와갖고 오늘 수익 전환 내지는 어떻게 수익금이 더 쌓여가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늦게 따라가는 애들이 이렇게 탄력이 급격하게 붙는 경우들이 많아요. 같은 테마에 속하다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포인트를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잡아야 된다. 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내용은 요 정도까지 좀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자, 수고하셨습니다. 머릿속에 참 잘 담아 놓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략 종목 등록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